문득 아득하게 느껴지는 먼 옛날의 기억이 바로 어제 일처럼 생생히 떠오른다. 이십 대 초반의 나이, 혈혈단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을 때 설렘과 걱정에 비행시간 내내 잠을 이루지 못하던 나처럼 한국에 보낸 또 보낼 제자들의 설렘과 걱정이 올곧이 나에게 전해지는 듯한 느낌이다. 베오그라드 대학교에서 일본어를 전공하던 나는 졸업 전 필수로 이수해야만 하는 제이 외국어로 한국어를 선택했다. 막연하게 일본과 붙어있는 나라이기에 언어, 문화도 비슷하리라 생각했고 일본어를 어느 정도 배웠으니 한국어도 쉽게 배울 수 있을 줄 알았다. 막상 두 학기 동안 배웠던 한국어는 예상보다 너무나도 어려웠다. 특별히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것은 아니다. 열댓 명이 신청했던 한국어 수업에서 나를 포함해 단 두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중도에 포기를 하고 말았다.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한국의 연세대학교 한국어학당에서 일 년 동안 한국어를 공부했다. 또 그 이듬해에는 한국학중앙연구원 한국학대학원에 입학하여 한국학을 전공하는 학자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다. 어학당에서 한국어를 공부할 때에는 세계 각국에서 모인 친구들과 함께 차근차근 공부하는 재미가 있었지만 대학원에 진학한 이후에는 모든 것이 힘들고 절망적으로 느껴졌다. 게다가 한국에 살고 있는 세르비아 사람이라고는 주한 세르비아 대사관의 직원들 몇 분이 고작이었기에 의지할 만한 사람도 모국어로 대화할 사람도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세르비아 사람으로는 최초의 한국학 박사학위자로 노비사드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은 한국 사람들의 도움 덕분이다. 세르비아의 베오그라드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쳐 주신 교수님부터 성남시 분당구의 운중동에서 함께 공부하던 여러 선배들, 친구, 후배들 역시 내가 학자이자 교육자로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 이런 도움의 손길이 없었다면 아마 나는 일찌감치 유학을 포기하고 한국과 전혀 관련이 없는 다른 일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만들어진 인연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다.
우리 노비사드 세종학당에서 한국에 한 명씩 학생들을 보낼 때마다 그네들의 웃는 모습에 이십 대의 내 모습이 자꾸 겹쳐 보인다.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닥칠 때, 고향이 사무치게 그리울 때, 유학을 포기하고 싶을 때, 분명 어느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이 다가올 것이다. 내가 알고 있는 한국은 바로 그런 곳이기 때문이다. 짙은 어둠의 겨울밤은 깊어가고 아이들 숨소리는 조용히 오르내린다. 나는 여전히 내일이 기다려진다.